KB라이프가 노후소득 보장을 강화한 넥스트 레벨업 연금보험을 출시했습니다. 이 상품의 핵심은 오래 유지할수록 연금 재원이 커지는 구조입니다. 금리연동형 적립식 연금으로 10년 경과 시 납입금의 최대 120%, 연금 개시 시점에는 최대 180%까지 최저 보증이 적용됩니다. 예를 들어 40세 남성이 월 50만 원씩 10년 납입하면 80세 연금 개시 시 최소 1억 원 이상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종신연금 구조를 더해 공시이율과 관계없이 평생 안정적인 연금 수령이 가능합니다. 가입은 출생 직후부터 70세까지, 연금 개시는 최대 85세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오래 가져갈수록 유리한 연금 KB라이프 넥스트 레벨업 연금보험입니다. 이상 대한금융신문에서 전해드렸습니다.